안녕하십니까. 오늘 제주반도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요즘 시장을 보면요, 이 개별 종목 이슈보다 외국인 수급이 어디로 들어오느냐, 그게 훨씬 중요해졌어요. 지금 차트 보시면 제주반도체는 오랜 시간 박스권을 정리한 이후 추세가 위쪽으로 한 단계 올라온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자리가 비싸냐 싸냐 그걸 볼 자리가 아니라 지금 이 추세가 구조적으로 유지가 되는지 그걸 먼저 확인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주반도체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어디까지 목표가가 나올지 중요한 호재부터 시작해서 중장기 리스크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두 개의 뉴스를 같이 보실 건데, 제주반도체가 브이아이 발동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 세우기도 했다라는 내용과 코스닥 외국인이 로봇 반도체 이 차 전지에 베팅하며 주가가 오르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뉴스 자체보다 그 안에서 어떤 흐름으로 읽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이 뉴스들을 하나로 묶어보면 지금 제주반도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게 명확해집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지금 제주반도체는 실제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브이아이 신고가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수급이 강하게 쏠렸다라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수급이 제주 반도체 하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외국인이 코스닥 반도체 전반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환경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두 뉴스는 급등했다 이거로 끝낼 게 아니라 수급 환경이 만들어졌고 그 환경 위에 제주 반도체가 정확히 올라타 있는지 그걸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반도체는 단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이 외국인 수급 흐름 속에 들어온 반도체 종목으로 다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반도체 긍정적인 호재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수급 중심 반도체 구조예요. 제주 반도체는 지금 개별 테마주가 아니라 외국인 수급이 코스닥 반도체로 들어올 때 같이 선택되는 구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이 수급 흐름의 중심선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는 메모리 업황 연동 구조로 이 메모리 반도체는 업황 사이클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이 흐름이 살아날 때 같이 반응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단기 뉴스보다 이 업황 흐름이 유지되는지 그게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세 가속 구간 구조로 차트 보시면 지금 차트는 이미 기존 박스권을 정리했고 상승하며 신고가를 만들면서 추세가 가속되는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 하나보다는 이 추세가 유지되는지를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주반도체 가장 중요한 중장기 리스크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과열 구간 진입 리스크죠. 이 브이아이가 발동됐다라는 것은 그만큼 단기적으로는 과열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흥분해서 보기보다는 과열 이후 흐름을 차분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시점입니다. 두 번째는 수급 쏠림 리스크로 외국인 수급이 집중된 만큼 빠질 때도 한 방향으로 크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수급이 이어지는 구조인지 정리되는지 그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업황 민감 리스크로 메모리 반도체는 업황 변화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제주 반도체 역시 개별 이슈보다 전체 업황 흐름이 꺾이지 않는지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주주님들, 그럼 제주 반도체 종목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이 하루 이틀 움직임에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 단기 가격 반응보다는 구조를 확인해야 하는 구간이고, 그래서 지금 판단보다는 기준을 먼저 세워두는 쪽이 맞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제주 반도체는 외국인 수급과 반도체 업황이라는 이 두 개의 축 위에서 다시 선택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단 지금 당장이 아니라 수급 흐름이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업황이 꺾이지 않는지 이 두 가지만 차분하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제주 반도체가 이제 일정 목표가까지 딱 도달하는 순간 개미들 싹 다 태우고 물량 한번 털어낼 겁니다. 제가 이미 이걸 확보를 해놨고 저희 제주 반도체 주주님들 안전한 자산 확보하시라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바로 이 목표 금액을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 정책상 당연히 문제가 되고 세력들이 정해놓았던 이 금액대를 당연히 바꿔버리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제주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릴 내용에는 세력들이 딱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매도 금액과 날짜 그리고 시간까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절대로 금전 요구 같은 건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가 믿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정보 한번 먼저 받아보시고 편하게 관망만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 정보가 확인이 되거나 확신이 생긴다. 그럼 그때부터 다른 종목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매도하고 현금 보유하고 계시면 제가 이전처럼 매수자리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혹여나 매번 영상 챙겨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자리, 매도자리, 추세 전환까지 알려주는 이 지표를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지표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자, 차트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는 선, 그리고 지금 옆에 다이아몬드로 표시되는 거 보이시죠? 이건 그냥 꾸미기용이 아닙니다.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이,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든 매수매도 전환 지표예요. 이게 일반 이동평균선처럼 느낌상 그냥 어 올라가네 라는 이런 애매한 게 아니라 매수가 언제 붙고 매도세가 언제 꺾이는지 그 순간을 시각적으로 딱 잡아줍니다. 자, 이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지금 매수해도 좋다라는 신호고, 지금 빨간색 다이아몬드는 여기서 힘이 빠진다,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자, 근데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먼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선이 바뀌고, 그리고 나서 파란색 다이아몬드 점이 찍히면 바로 매수 자리. 그리고 빨간색으로 선이 먼저 바뀌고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뜨면 추세가 꺾인다, 힘이 빠진다 라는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순간이 바로 실제 수익이 크게 나는 자리예요. 결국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나오면 중간에 애매하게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써야 승률이 올라가는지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에게 딱 제가 백 분 한정으로 지금 바로 구독자분들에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공일공 칠칠이육 구오오공 여기 번호로 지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인증을 보내준 걸 모아봤는데 실제로 지금 오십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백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십일 퍼센트, 사 퍼센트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 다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근 제주반도체 종목도 매수가 만 팔천사백사십 원에서 매도가 실시간으로 안내 예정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로봇 종목들 중 외국인 기관 세력들 순환적인 펌핑 예상하며 종목 빠르게 확인하시고 지표 매수 포착 늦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베팅 빠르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제주반도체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볼까요? 자, 만 팔천사백사십 원에서 지금 딱 선이 바뀌는 매도 자리 여기까지 무려 팔십육 퍼센트 수익 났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한 시간이 아니라 네 시간으로 봤을 때에는 아직 매도 자리도 지금 표시가 안 나왔죠. 그러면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한 시간이나 네 시간 원하시는 걸로 단타를 하셔도 되고 일봉이나 주봉으로 중기 또는 장기로 한 번에 큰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 지노믹 트리도 만 구천팔백 원에 안내를 해드렸었죠. 자, 일봉으로 지금 지노믹 보시면 아직 매도 자리도 안 나왔죠. 자, 지금 바닥에서 고점까지 벌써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지표 하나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 분명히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어차피 지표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먼저 지표 한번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지 마시고 그냥 실시간으로 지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먼저 짧게라도 오 분이나 십 분 이런 걸로 먼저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 뒤에부터 확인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늦지 않으시겠죠. 자, 근데 나는 지표 볼 시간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차트 계속 쳐다보고 있을 시간도 없다. 그냥 빠르게 급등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급등이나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트레이딩뷰를 안 쓰셨던 분들이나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설정을 하는 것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는 증권사 앱으로 하는데 이 지표가 무슨 소용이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트레이딩뷰 보면 주식이나 펀드, 코인 전부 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환선 잡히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 가셔서 매수 매도를 똑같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편하게 차트 하나 켜놓고 그냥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기회 잡으셔야겠죠. 기회를 잡는 것도 능력이니까 이번 기회 꼭 발휘하셔서 잡으시길 바라겠고, 자, 근데 여기서 주식 종목만 몇 개죠? 대략 한 삼천 개 정도 될 거예요. 자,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지표를 받아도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외국인 세력들이 건들 만한 종목들이나 테마성 종목 이런 거 추려서 매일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오늘은 진짜 역대급 제가 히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요즘 로봇 얘기 진짜로 많잖아요. 근데 대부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미 오른 종목이거나 이미 뉴스 다 퍼진 종목, 이미 다 아는 이름들이죠. 근데 말이죠. 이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동시에 보고 있는 로봇 쪽이 있습니다. 아직 시장에 제대로 안 알려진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당장 이 종목을 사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고 왜 이 종목을 미리 체크를 해놔야 하는지 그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먼저 첫 번째 문구, 삼성전자 엔비디아가 돈을 숨겨놓은 로봇주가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로봇에서 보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뭐냐? 완제품이 아닙니다. 바로 로봇 손 액추에이터 에이치비엠 핵심 부품이죠. 요즘 로봇 시장은 로봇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얼마나 정밀하게 움직이느냐, 얼마나 데이터를 쌓느냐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 완제품 로봇보다 로봇 손이나 액추에이터, 정밀 제어 같은 이 에이치비엠 핵심 부품 쪽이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에이아이 데이터가 자동으로 쌓이는 구조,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보통 에이아이는 사람이 데이터를 만들어주죠. 근데 로봇은 다릅니다. 로봇이 직접 움직이고 로봇이 잡고 실패하고 다시 시도하면서 이 데이터를 실제로 쌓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시간이 갈수록 이 기술 격차가 벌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성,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지금 당장 이 실적보다 이 구조를 먼저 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고객사 피오씨 진행 중. 자, 여기서 한 번 더 걸러집니다. 이 피오씨는요, 안 맞으면 그냥 끝입니다. 근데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산, 공급, 뉴스, 그 다음에 바로 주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시장에서 뭐라고 부르냐? 바로 히든 구간이다 라고 부릅니다. 뉴스 나오기 전, 실적 찍히기 전 기관이 조용히 보는 자리죠. 그래서 지금 이 히든 종목은 단기 급등 노리는 종목도 아니고 이미 다 알려진 종목도 아닙니다. 로봇 시장이 커질수록 천천히 평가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바로 사라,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리스트에 올려두고 흐름을 계속 보자, 이게 맞는 자리입니다. 이런 종목은 나중에 뉴스가 딱 터지고 나서 보면 항상 그런 말이 나와요. 아, 이거 그때 봤던 건데. 자, 실제로 최근만 봐도 로봇 테마였던 이 휴림 로봇이 얼마나 올랐죠? 대략적으로 구월 바닥부터 시작해서 지금 고점까지 무려 구백오십팔 퍼센트, 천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원익홀딩스도 보시면 지금 바닥이 딱 보면 팔월이죠. 팔월 바닥에서 딱 십이월 고점까지 보면 무려 지금 칠백칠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와줬죠. 자, 지금 다 이런 흐름에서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주주님들 기준에서 이 히든 종목을 후보에 올려두는 것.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도 이 로봇 시장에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며 배 든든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꼭 여러분들 히든 종목 미리 선점하셔서 부자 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